하나님의 가족. 가족 이미지는 성경에 나오는 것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 하지만 내가 믿기로 교회를 가족으로 보는 시각은 사회 변화 때문에 성경시대보다 오늘날 더 그 의미가 크다. 창세기를 읽어보면 가족들의 역사가 나온다. 우선 착한 아들과 못된 아들을 둔 아담과 하와의 가족으로 시작된다. 계속 읽어나가면 아브라함 가족을 만난다. 이 가족은 제대로 모양새를 갖추는 데만 수십 년이 걸렸다. 이어 이삭의 가족, 야곱의 가족 이야기가 나온다. 그리고 이 야곱의 가족에서 나머지 가족의 이야기가 흘러나온다. 그래서 야곱의 새 이름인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구약 성경이다. 이러한 접근을 문명의 흥망성쇠 중심으로 돌아가는 현대의 역사 교과서와 비교해보라. 요즘 신문은 국가, 도시, 대학, 정부 기관, 회사에 관한 기사로 가득 차 있다. 초점이 가족에서 기관으로 옮겨갔다. 하지만 신약 성경이 한사코 보여주는 교회는 기관보다 가족에 더 가깝다. 기관을 떠받치는 것은 신분과 계급이다. 육군 병사는 자신의 서열을 정확히 알며 제복에 붙은 계급장이 계급을 말해준다. 서열의 경쟁은 초등학교 일 학년 성적표의 A, B, C, D, F에서부터 시작된다. 기업 세계에서는 직함과 연봉과 그 밖의 특전이 신분을 상징한다. 뉴욕 세계무역센터를 엘리베이터로 한 층씩 올라가 보면 건물이 높아질수록 간부들의 신분, 신분도 올라가는 것을 사무실의 가구만 보고도 알 수 있다. 기관에서 신분의 근거는 업무의 성과다. 인간은 신분이라는 보상에 혹한다는 것을 기업 세계는 터득했다. 신분은 강력한 동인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가정에서는 신분의 원리가 다르다. 가족의 신분은 어떻게 얻는가? 자녀는 태어났다는 사실만으로 가족의 권리를 얻는다. 실력이 모자란 아이라고 집에서 내쫓지 않는다. 사실 생산성이 낮은 병약한 자식이 건강한 자식들보다 실제로 관심을 더 받을 수도 있다. 비슷하게 하나님의 가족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다. 그런 모든 인위적인 구분은 하나님의 은혜의 햇볕에 이미 녹아버렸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이므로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누리시는 것과 똑같은 권리들을 얻는다. 에베소서와 같은 책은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일어난 이토록 놀라운 사실들을 거듭 강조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가족이 아니라 기업체처럼 돌아가는 지역 교회들을 보면 서글퍼진다. 사도 바울은 은사를 논하는 자리에서 한 지체를 다른 지체보다 더 중히 여기, 여기지 말라고 엄히 경고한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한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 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 인간의 몸은 교회의 은유로서 바울이 제일 좋아하던 것이었다. 그렇다면 이런 진리가 실제로 사람들의 모임 속에서 어떻게 나타날까? 내가 떠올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명절날 식탁에 둘러앉은 가족의 장면을 돌아가는 것이다. 어느 집안에나 성공한 사람도 있고 처참하게 실패한 사람도 있게 마련이다. 추수감사절이 되면 기업체 부사장인 메리 이모가 만년 실업자의 술고래인 찰소 삼촌과 나란히 앉는다. 식탁에 둘러앉은 식구들 중에는 똑똑한 사람도 있고 우둔한 사람도 있고 못생긴, 생, 못생긴 사람도 있고 잘생긴 사람도 있고 건강한 사람도 있고 장애인도 있지만 가정에서는 그런 차이가 무의미해진다. 사촌 조니가 자꾸 가족들을 멀리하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실제로 그를 제명할 수는 없다. 나머지 모두와 마찬가지로 그도 한 식구이다. 모두가 같은 조상에게서 태어났고 세포 속에 같은 유전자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실패했다고 가족의 자격을 잃는 것이 아니다. 로버트 프로스트는 가정이란 내가 거기로 가야만 할 때 식구들이 나를 받아주어야만 하는 곳이라고 했다. 때로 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기관들 속에서 관계 맺는 법을 가르치시는 훈련장으로 가정이란 제도를 만드셨다는 생각이 든다. 가정이 가장 잘 돌아갈 때는 서로의 차이를 무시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그 차이를 즐거워할 때이다. 건강한 가정은 강한 식구를 끌어내리지 않으면서 가장 약한 식구를 세워준다. 존 웨슬리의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다. 어떤 자식을 제일 사랑하느냐고요? 나는 병든 자식이 나을 때까지는 병든 자식을 제일 사랑하고 집 떠난 자식이 돌아올 때까지는 집 떠난 자식을 제일 사랑한답니다. 인간의 제도 중에서 유일하게 선택권이 없는 것이 가족이다. 출생 자체로 이미 한 식구가 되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상하고 특이하고 별난 사람들과 본의 아니게 하나로 묶이게 된다. 그리고 교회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요청한다. 다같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이상하고 별난 사람들과 자발적으로 하나가 되라는 것이다. 내 경험상 그런 공동체는 인간의 다른 어떤 기관보다 가족을 더 닮았다. 헨리 나우웬은 공동체를 가장 함께 살기 싫은 사람들이 반드시 살고 있는 곳이라고 정의한 바 있다. 이 정의는 매년 추수감사절에 모이는 가족에 대해서는 매주 일요일 아침 모이는 회중에 대해서든 똑같이 적용된다. 하나님의 선수 탈의실. 텔레비전 중독과의 싸움이라면 나는 거의 일 년 내내 거뜬히 이겨낼 수 있다. 하지만 다른 책에서 썼듯이 매년 이른 봄이면 삼월병이라는 요상한 세력이 나를 엔씨에이에이, 미국 대학 체육협회 농구대회라는 연례의식 앞에 잡아끈다. 텔레비전 중계를 보고 싶은 유혹을 떨칠 수 없는 것이다. 그 젊은 선수들이 당하는 압박감은 누구도 차마 겪을 일이 못된다. 열아홉이나 스물, 스물의 나이에 그들은 삼천만 명의 텔레비전 시청자 앞에서 실력을 보여야 한다. 드리블과 리바운드 하나하나에 자기의 학교와 주와 장래 프로로 뛸 인생의 무게가 몽땅 실려있다. 최종 사 강의 결승전은 꼭 마지막 몇 분 사이에 팽팽해지고 시즌의 결정적인 마지막 장면은 매번 십팔 세의 어린 학생이 일 초를 남겨두고 자유투 라인에 서 있는 순간으로 귀착되는 것 같다. 자유투 라인에 선 그가 불안한 듯이 드리블을 한다. 상대팀에서 기를 죽이려 막판에 작전 타임을 부른다. 자유투를 던질 그 선수는 이 분 동안 사이드라인에 앉아 코치의 말을 듣는다. 이만 명의 팬들이 잠시 후에 있을 자신의 슛을 응원하며 함성을 지르지만 그는 애써 그 생각을 떨친다. 팀 선수들이 격려차 어깨를 쳐주지만 아무도 입은 열지 않는다. 시즌 내내 그는 연습 자유투를 십만 번쯤 던져 사분의 삼을 성공했다. 하지만 이번 자유투는 다르다. 슛이 성공하면 그는 캠퍼스에서 영웅 중의 영웅이 된다. 사진에 신문 일면을 장식하고 주지사감으로 등극한다. 하지만 실패하면 놀림감 중의 놀림감이 된다. 팀 선수들을 다시 어떻게 대할 것인가? 삶, 삶에 어떻게 맞설 것인가? 이십 년이 지나도 그는 어느 상담실에 앉아 자신의 모든 문제를 이 결정적 순간으로 더듬어 올라갈 것이다. 그가 자유투 라인으로 돌아온다. 주름진 얼굴에 농구 인생 전체의 긴장이 서려있다. 어느 해던가 한 번은 그 선수가 막 슛을 던지려는데 전화가 와서 잠깐 방을 나간 적이 있다. 선수는 이마를 잔뜩 찌푸린 채 왼쪽 무릎을 떨며 아래 입술을 깨물고 있었다. 이만 명의 관중이 그 선수의 주위를 흐트려 놓으려고 고함을 지르며 깃발과 손수건을 흔들었다.
통화가 예상보다 길어져 한참 후 돌아와 보니 화면은 완전히 바뀌어 있었다. 그 선수가 물에 흠뻑 젖은 머리를 하고는 농구 네트를 찢으며 팀 선수들의 어깨에 올라타 있지 않는가. 세상의 모든 근심이 사라졌다. 환한 웃음이 화면을 가득 메웠다. 슛을 넣었던 것이다. 그 두 정지화면, 한 선수가 자유투 라인에 구부리고 서 있는 장면과 친구들의 어깨에 올라타 기뻐하는 장면이 내게는 율법과 은혜의 차이를 상징하는 것 같았다. 율법 아래서 내 운명은 내 모든 행위에 달려있다. 관중과 코치와 선수, 스카우트 담당자들의 마음에 들려면, 하나님의 마음에 들려면 슛을 넣어야 한다. 내 영혼이 거기에 달려있다. 넣지 못하면 영원히 낙인이 찍힌다. 실패란 있을 수 없다. 하지만 예수님의 나라는 우리를 다른 길로 부른다. 그 길로 나아가는 조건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그분이 하신 일에 있다. 우리는 성취해내야 한다는 부담 없이 그냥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예수님은 이미 값비싼 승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도록 하셨다. 그러므로 교회까지 경쟁을 통해 행위의 점수를 매기는 곳이 되어서는 안 된다. 교회는 승리의 팀의 선수 탈의실처럼 기뻐 환호하는 곳, 감사하는 곳이다. 모두가 용서받았고 하나님의 사랑이시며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그 놀라운 소식을 축하하는 곳이다. 교회는 율법주의의 성채가 아니라 세상의 빛을 밝히는 은혜의 등대불이다. 그것이 적어도 성경이 말하는 교회이다. 최고의 은유. 오늘의 교회를 묘사할 여러 은유를 찾아 상상의 날개를 펴다 보니 다양한 은유가 머릿속에 떠올랐다. 교회는 하나님의 복지사무소이다. 시각장애인을 고쳐주고 포로를 풀어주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본래의 명령을 수행하는 기관이다. 교회는 하나님의 동네 단골집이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치어스에 나오는 것처럼 내 형편없는 상사, 심장병이 있는 노스캐롤라이나주의 내 어머니, 지질이 말 안 듣는 내 십 대 자녀에 대해 훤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으레 드나드는 곳이다. 내 사는 이야기를 마음껏 풀어놓아도 누가 으스대며 깔보는 게 아니라 동정어린 눈길을 얻을 수 있는 곳이다. 이런 여러 은유를 떠올려 보았지만 어느새 나는 바울이 도달했던 가장 정확하고 적합한 은유로 자꾸 돌아가고 있었다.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은유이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사 장에 어렴풋이 윤곽을 드러낸 이 주제는 이후에 다른 서신들에도 등장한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십이 장 십이 절 눈과 손, 신장, 발, 코 등이 제 기능을 다하려면 통일성과 다양성이라는 양극의 힘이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 마찬가지로 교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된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한데 어우러져야 한다. 이 위대한 이미지가 드러내는 교회와 몸의 모든 유사성은 굳이 여기서 다루지 않겠다. 나는 폴 브랜드 박사와 함께 두 권의 책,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과 육체 속에 감추어진 영성을 쓰며 이 주제를 다루었다. 내가 보기에 몸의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것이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는 무엇보다 우리, 당신과 나를 통해 나타난다는 것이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디에 사시는가? 세상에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의 임재는 더 이상 시나이 반도의 성막이나 예루살렘 성전에 거하지 않는다. 대신 하나님은 당신과 나같이 평범하고 못난 사람들 속에 살기로 하셨다. 콜로라도의 우리 교회 목사는 재치있는 답변으로 이 점을 부각시킨다. 누가 그에게 정말, 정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는 아, 감사합니다. 제가 그동안 다이어트를 했는데 이렇게 알아봐 주시니 기쁩니다 라고 답한다. 하나님의 교회는 콜로, 콜로라도나 시카고 같은 곳들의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로 이루어진 게 그의 요지이다. 일요일 아침에 예배당 좌석을 채운 사람들을 둘러보면 하나님의 어떤 모험을 감행하고 계시는지 알 수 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제 하나님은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으로도 아니고 갈릴리에 오신 아들의 물리적인 몸을 통해서도 아니고 내가 다니는 교회를 비롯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다른 모든 교회를 구성하는 잡동사니 인간들을 통해서 세상에 자신을 계시하신다. 이 혼탁하고 어지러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함께 대변하고 세상에 하나님을 구현해 보이도록 부름받았다. 마르틴 루터는 우리를 하나님의 탈이라고 불렀다. 하나님의 찬란한 영광을 세상이 직접 감당할 수 없으므로 하나님은 인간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신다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그 진리가 주는 충격에서 영 헤어나오지 못한 것 같다. 그가 고린도의 일상적 문제들을 그토록 진지하게 대한 것은 그 문제들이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대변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세상의 눈앞에서 우리 자신은 곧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이다. 우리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을 가시적으로 드러낸다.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쉽게 낙심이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형편없이 드러낼 때가 많아서다. 그래도 나는 고린도전서 같은 책을 보면 불쑥 희망이 솟는다. 십이 장 십사 장의 그 원대한 말들을 바울은 누구한테 썼던가? 바로 우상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모욕하는 자 등 고린도의 잡다한 무리였다. 오늘 내가 아는 교회 중에 지금까지 말한 모든 은유를 만족시키는 교회는 하나도 없다. 그러나 모든 교회는 그 은유를 품고 희망을 속삭인다. 물론 부족하지만 우리는 다 하나님의 몸의 형체를 일면이나마 드러내는 존재다. 이미지를 이처럼 왜곡해서 보여주는 교회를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 아마 말콤 머거리지의 말대로 영원이라는 시간 동안 영원한 사랑의 무게와 끝없는 실망의 무게를 대보며 우리를 바라보실 것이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큰 고통을 안겨드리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한결같이 열정으로 우리를 상대해 주신다. 나도 주변의 교회를 향해 그런 태도를 취해야 하지 않을까?